어이, 거기 돼지 새끼. 그니까 왜 내가 범인인지 증거를 갖고 와서 족치든 말든 하란 말이야.
뭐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돼지 새끼?
아니, 이제 명탐정 남도일도 뒤진 이 마당에 너네 허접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.
골롬보 반장님, 저 새끼는 제가 족치죠.
아니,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누구 보고 새끼라며 깝치는 거야.
어, 그래 도일아. 증거는 자꾸 지랄하는 거니?
당연히 증거는 없죠. 요즘 누가 귀찮게 증거를 찾아요. 정의의 이름으로 묻겠다. 범인은 네가 맞느냐?
미친 새끼야. 내가 왜 증거도 없는데 스스로 범인이라고 하겠니?
인정 안 하시겠다.
아니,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이런 식으로 자백을. 이 새끼는 조사하러 온 거야? 아님 조지러 온 거야?
시끄럽고 쓰잘데기 없는 소리 말고 빨리 범인이라고 해.
어, 진짜 내가 죽인 거 아니라고?
네가 아니면 나겠냐?
오늘은 아예 추리도 안 하는구나.
귀찮아서 추리도 안 하는 새끼가 무슨 탐정을 처하겠다고 지랄인 거야.
오늘도 도일이 덕분에 어려운 문제를 해결했구나. 수고했다, 도일아.
별 말씀을요. 앞으로도 풀리지 않거나 취가 필요한 미스터리는 남도.